먼저 3선을 자리 잡는 요게 포인트입니다. 고수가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양귀마 선수로 귀마 후수 장기 한번 상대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양귀마 선수 전략. 기본적으로 똑같아요. 이 귀마의 후수 귀마의 이 귀상 쪽, 귀마 쪽에 조를 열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차로 병차를 묶고 가야 돼요. 이게 정수입니다. 자, 이렇게 귀마가 나올 수 있죠. 같이 귀마 진출. 상대 귀마 후수하고 둘 때 이 귀마 쪽에 포를 면포로 안착시켜야 돼요. 왜냐면은 양귀마에서 귀마를 공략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공격 타켓 포인트는 바로 이 귀마의 진마 쪽이고 세 번째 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즉 한의 좌진이죠. 좌진을 공략하기 위해서 좌진포를 배치를 해놔야 돼, 초반에. 그래야 여기 겨냥을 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 병을 쓸지 못하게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쓸지 못하게. 그리고 우진포를 면포로. 제가 말씀드리는데 양귀마 선수는, 아니 양귀마 장기가 초를 잡고 둘 때, 즉 먼저 둘 때 엄청나게 셉니다. 양귀마 면상도 둘만 하고 양귀마도 둘만 하고, 다만 후수를 잡았을 때 정말 그지 같아서 안 두는 거죠. 초를 잡았을 때는 엄청나게 막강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면포 안착하고 좌진 쪽 마 진출하고 뭐 차를 한 칸 들어서 공격하는 방법도 있고, 이게 양차합세가 가는 수도 있거든요. 이건 뭐야? 단순하게 상졸 때 마가 튀어나온다라는 건가요? 귀마 진출하겠습니다. 이렇게 때리는 건 참 잘 안 두어지는데 후수 입장에서 단순하게 상위조를 치면서 0.5점 승부 보겠다 이럴 수도 있어요. 이런 전략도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하다고 볼 수 있어요. 병을 붙였고 차가 두 칸 들어서서 세 번째 자리 차지한다라는 건데, 자, 면포를 넘겨서 차를 씌울 수도 있겠네요. 씌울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상위 진출하겠습니다. 마가 튀어나온다면 조금 피곤할 수도 있었는데 뭐 대응할 수 있었어요. 자, 그리고 귀마까지 진출. 이 선수 양귀마 굉장히 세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엄청 셉니다. 지금 마가 튀어나온다라는 건가요? 아, 큰일 났네. 그죠? 지금 마가 상을 걸고 있고 마가 조를 걸고 있고 난리 났는데, 자, 어떤 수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은?
좌측 귀마가 바닥으로 내려와서 차를 쫓으면 차가 갈 곳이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밖에 없는데 이때 상이 뜨면서 상이 말을 걸고 마가 차를 걸면 차가 갈 곳이 없죠. 그럼 어떻게 해? 두 칸을 빠져서 대차를 요청합니다. 그때 차가 차를 먹고 마가 차를 잡으면 상이 말을 잡고 들어갈 수가 있죠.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다음 수로 조를 밀면 마가 죽기 때문에 마가 잽싸게 빠져나오면 여기 상은 줄 수 있어요. 깔끔하게. 자, 두어볼까요? 이렇게 마가 빠지면서 차를 위협합니다. 그러면 갈 데가 없어. 여기밖에. 살랑 들어가면서 말을 걸고 마가 차를 걸고. 그럼 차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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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런 행마를 지금 한 번쯤 보셨다면 여러분들도 나중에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장기, 이런 형태가 꼭 이 형태가 아니더라도 귀마 대 귀마 장기에서도 나오고 양귀마 대 원앙마 장기에서도 나오고 여러 가지 여러 포진에서 나오고 등장을 하거든요. 마가 궁디로 가면서 차를 위협하는 수, 요런 거 알고 가시면 좋아요. 뭐야? 아, 이게 지금 빠져도 결국 이 차가 뭐 살지 못한다는 그런 수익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차가 살을 먹고 돌진했고, 이거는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은 굉장히 자주 나오는 차 잡는 형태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마가 궁디로 빠지는 거. 마가 조를 못 잡아요. 상이 병치고 장군에 마가마를 잡죠. 아하, 이거는 무조건 장군이죠. 여기서 그냥 마대 교환하고 포가마를 잡겠죠? 자, 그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요? 그럼 어떻게? 일단은 마가 진출해서 포를 달라고 한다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이게 바로 수순이에요. 수순. 마가 진출해서 포를 달라고 하면 포가 면포로 돌아가죠. 차가 삼선 붙어서 면포 달라고 하면은 마가 진마가 진출해서 포가 포를 지켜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귀마가 나가지 않고 먼저 삼선을 자리 잡는 요게 포인트입니다. 왜냐면은 돌아가지도 못하고 진마도 못 나와. 이렇게 잡아놓고 다음 수는 귀마가 진출하는, 이렇게 진출해서 포를 노릴 수가 있죠. 그럼 지금 어떻게, 이 포가 걸렸고 차가 포를 지킨다면 마가 나가서 포를 걸고 포가 돌아가면 차가 포 먹고 장군 돌진이에요. 이게 수순이죠, 수순. 흔히들 보통 귀마 진출하고 포 돌아갈 때 삼선 차지하고 마 나오면 이거는 두어주는 장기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간단하지만 기본적인 수순이죠.
그렇죠. 지키면 어떻게? 왼쪽으로 가든 오른쪽으로 가든 상관없나? 자, 저의 선택은 왼쪽으로 진출해서 포를 걸고, 이게 돌아가면 그냥 공짜로 죽죠. 아마 여기서 뭐 기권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27수 너무 짧은데 영상 올려달라고요? 그러면 다음 판 초잡고 양귀마 묶어서 올려야 되는데. 자, 조를 쓸고 이 보통 요즘에 현수 양귀마 상대로 후수 귀마가 나오는 이 변형 장기를 많이 두거든요. 그러면은 항상 무조건 양귀마 선수는 이 우진포, 이 귀마 쪽포를 면포로 안착하고, 면포 안착하고, 뭐 이게 칠 수도 있고 안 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선택이에요. 그리고 나갔을 때 마진출. 보통 이런 장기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거 여러분 한 번 더 보시고 꼭 알고 가시면 좋아요. 자, 궁이 빠졌죠. 사실 여기서 먼저 이렇게 들어갈까도 생각했거든요. 들어가면은 이게 상이 말을 걸기 때문에 중앙병이 이렇게 잡으면은 차를 달라고 하고 차가 갈 곳이 여기 한 군데밖에 없죠. 여기밖에 없죠. 뭐 이런 수도 사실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차를 잡으면서 형태를 망가뜨리지 않고 단순하게 실전처럼 그냥 마가 먼저 빠지고 두는 수를 선택을 했어요. 원래 여기서 좀 제대로 진행이 됐다면 차가 당연히 이 자리 빠져야죠. 빠지고 상이 뛰어 들어가면은 마가차를 걸기 때문에 아마도 이렇게 빠져서 차가 차를 잡고 마가차를 잡을 때 단순하게 이렇게 진행이 이제 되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요. 이러면 어차피 상이 나갈 곳이 없기 때문에 다음 수 졸미면 마가 죽죠. 지금 마가 빠져나오면서 조를 선수로 걸고 둘 수 있거든요. 마가 조를 치는 수. 이렇게 두었다면은 어느 정도 이제 대국을 좀 대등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두지 않고 그냥 강공으로 둔 것 같습니다. 이 수를 좀 못 본 것 같아요. 이게 잡고 잡으면서 계속 선수를 걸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조를 잡은 것 같은데 상장군이 좀 아팠죠. 여기서도 이제 막아 나가는 것보다 삼선 급수 자리죠. 이런 거 좀 이런 수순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양귀마 선수로 귀마후수 공략법. 일단은 귀마의 귀마 조를 여는 게 정수입니다. 정수, 그지? 보통 이렇게 후수에서 요즘에는 변형 포진 대응을 많이 하거든요. 졸 띄우고 면포 안착. 어떤 수로 대응할지 한번 보고 갑시다. 보통 뭐 중앙병을 열거나 마가 진출하는 게 일반적인 수고, 면포를 놓으면은 병 열겠죠. 그럼 귀마 진출하고 원래 이 귀마초 조를 열고 우진 두 번째 조를 변으로 붙이는 형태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그거에 대한 장기가 후수 귀마가 이렇게 변형 포진으로 대응하는 게 상당히 일반적이고 무난해요. 그래서 길게 보는, 두텁게 길게 세력으로 밀고 올라가는 그런 장기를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을 내리고 사 닫고 귀포 하포하는 이런 수순이죠. 이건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압박을 해서 가겠습니다. 진출하고 당겨주고. 야, 강공이네요. 이게 포가 조를 잡는다 뭐 이런 뜻인데 이런 강공을 두나요? 때려. 같이 맞받아치는 장기인데 이게 지금 쌍포를 주고 둔다라는 그런 뜻이네요. 정말 이게 쌍포를 주고 둘 수 있을까요? 슉슉 슉슉. 자, 조를 당겨서 포를 쫓으면 포가 돌아간다. 조를 밀면은 마가 내려간다. 차가 두 칸 들어선다. 병을 당긴다. 포가 병을 친다. 병이 포를 친다. 차가 말을 치면서 선수로 말을 건다. 뭐 계속되는 공격이네. 어떻게 둘까요? 자, 마가 포를 잡으면 마가 말을 잡고, 조를 당기면 마가 여기든, 아, 선장이네요. 선장이죠. 궁이 내려와야 되죠. 그러면은 발이 좀 느리니까 공격적인 장기 둬야죠. 공격적으로 가겠습니다. 당기면 포가 돌아가면은 조를 치밀어 올리면 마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죠. 차가 두 칸 들어서면 병을 연하여 포가 병을 칩니다. 병이 포를 잡나요? 차가 말을 잡습니다. 그럼 마가 이렇게 나오던가 아니면 차가 지키던가 뭐 둘 중 하나인데 그때 차가 한 박자 두 박자 줄차 타서 공략할게요. 그러면은 거의 여기 이 졸이 나중에 힘 받고 미는 맛이 힘이 받으니까 무너질 것 같아요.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지금 마가 나와서 병을 지킨다면 조를 치밀어 올리죠. 이건 안 되는 수죠, 이건. 그렇죠. 쓸고 때리고 병이 포를 잡고 차가 말을 잡고 차가 말을 지키던 마가 나오던 응수 보고 그리고 갈게요. 결국 요게 차후에 힘 받을 수 있어서 뭐야. 지금 차가 말을 잡으면 상이 졸 치면서 상이 차를 걸고 상이 차를 걸고 양방을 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차가 5선 진출할 수도 있고요. 또는 조를 이렇게 당겨서 포가조를 잡으면 차가 말을 먹겠다 뭐 이런 수 둘 수도 있는데, 응? 이게 그냥 잡으면은 상이 졸 치는 거, 이거 그냥 잡는 거는 한 제 생각엔 좀 안 좋은 것 같고, 좀 더 고수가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죠.
이제 초급자분들은 차가 말을 잡으면서 이렇게 당할 소지가 있는데, 그죠? 양차 걸리니까. 여기서 좀 더 높은 중급자분들이라면 이런 수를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그럼 포가조를 잡을 때 차가 말을 잡겠다. 상이 뜨는 맛을 없애겠다. 하지만 이렇게 뜨는 수가 있죠. 면포와 차를 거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둘 다 둘 수 없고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차 진출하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진출? 그냥 조를 치밀어 올려도 참 좋았네요. 이렇게 올려도 지금 상이 귀상 진출했기 때문에 차후에 마가 이탈하면은 이제 면포가 약점으로 남을 수 있어요. 긴상 떴을 때 초차가 내려와서 멱을 막는다면 상위 차를 잡죠. 졸이 당겨져서 있는 상태였을 테니까 멱을 막을 수가 없죠. 상밭이죠. 잡고 다음 수로는 상위 진출하는 겁니다. 뭐야? 진출을 못하게 먼저 차단을 시키네요. 상을 죽이면 좀 아깝네요. 아까운데 일단 한 박자 빠져서 지키고 여기 졸이 힘 받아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하. 돌고 다음 수는 상이 진출하는 거예요. 그럼 상 교환이 되고 차가 차를 안 먹을 수 없죠. 차가 차를 잡으면 상이상을 잡으면 차가 말을 잡죠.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면포를 뒤로 넘기는 수 이런 거 두면은 바로 상이 진출합니다. 진출하고 지금 한 차가 5성 올라와서 여기 같이 강공으로 붙을 수도 있거든요. 강공으로 붙을 수도 있는데 난타전 한번 가볼까요? 난타전. 지금 아직도 덤 1.5점 차이가 있죠. 지키면 상위상을 잡죠. 이건 간결하게 잡으면서 마가 걸리죠. 마가. 이것은 잘못 둔 게 아니니까 무조건 차가차를 잡았어야죠. 차가차를 잡고 그렇게 뒀어야 되는데 이거 좀 잘못 둔 거예요. 이러면 마 하나가 그냥 공짜이기 때문에 점수차가 바로 역전이죠. 대처 안 할 수, 뭐 하면은 뭐 거의 그냥 진 거고 안 해야 되는데 장치고 뭐 졸 잡겠다니까 이 국면이면 당연히 올라와서 대차 요청하고 대차가 이루어지면은 변수가 없습니다. 지금 상대가 믿을 거는 양차가 양쪽에서 붙어가지고 흔드는 거 요거 하나 믿을 거 있는데 대차 되면은 그거 못한다고 봐야죠. 자, 궁 빠지고 장군을 부를 수 있죠. 장군 부를 수 있는데 크게 위협적이진 않아 보입니다.
자, 일단은 안궁 형태를 지금 좀 갖춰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붙는다, 이거 같이 먹고 들어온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한 박자 받아주고, 그렇다면 사 닫아주고 장치고 뭐 여기 공략한다라는 것으로 보이니까 아하, 여기서 응수가 나와줘야겠네요. 같이 막으면서 차를 선수로 걸겠습니다. 포장군을 막으면서 포가차를 걸고 차가 뭐 졸달라고 빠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죠. 이렇게 빠질 가능성도 높고, 다시 한번 대처 요청하고 두 칸 내려가서 좌로 돌아서 포병 양빵 거는 수, 요거 한번 잡으러 가볼게요. 그렇죠. 돌아갈 수밖에 없죠. 사실상 돌아갈 수밖에 없고, 저도 면포 안착을 하겠습니다. 야, 좀 빡빡하네요. 막판까지. 뭐 지키고 한 칸 내려오면은 아래차가 또 사선 올라가서 또 대차 요청합니다. 지금은 그렇죠. 또 대차 요청하면 다시 피할 수밖에 없죠. 또 넘어서 둔다라는 건데, 아, 이거 까다롭네. 조금 아슬아슬하게 한번 더 볼까요? 자, 포가 포기를 막으면 차가 한 칸 뒤로 두 칸 빠져서 포를 노릴 것 같은데 귀포를 세운다. 장치면 사 올리면은 뭐 상관없죠. 차를 잡으면 같이 차를 잡으면 되니까. 잡으면 그것도 제 생각엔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좀 아슬아슬하게 한번 더 볼까? 포로 막아보겠습니다. 포로 막아서 뭐야, 차를 달라고? 지금 차가 이탈하면은 차가 졸 잡는다라는 거니까 여기선 당연히 대차를 해야겠죠.
10초 남았습니다.
올라서서 차대를 요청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한 차가 올라와서 같이 줄차를 댄다면 졸 한 칸 밀면 그만이에요. 그냥 대차밖에 안 되죠. 졸을 잡을 수가 없죠.
올라오죠. 이게 계속 이 조를 잡겠다 지금 집착하는 수인데 그냥 간결하게 조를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차길이 차단됐기 때문에 차가 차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내려올 수가 없죠. 자꾸 대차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다음 수로 당기기 때문에 포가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수예요. 돌아가면은 줄 밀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잡고 잡을 때 포 돌아가겠죠? 구단 분이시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면 대차가 피할 수 없기 때문에 뭐 기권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대하고 포 돌아가고 뭐 안 돌아가고 그냥 이제 차가 피해도 되죠. 이거 졸 쓰는 수에 대비해서 차가 내려서면서 졸을 선수로 건 국면인데 이거는 좀 미스예요. 이거 왜 미스냐면은 차가 졸을 지키면서 병을 겁니다. 그럼 병을 당기거든요. 가운데로 당기는데 이렇게 쓸어서 포를 달라고 하면은 포가 뒤로 넘어갈 때 포가 병을 잡고 올라가죠. 병을 잡으면서 반대쪽 병이 선수로 걸리죠. 여기 독병 남죠. 뭐야? 이거는 더 악수예요. 왜 이게 악수냐면은 이게 지금 병을 당기고 포가 돌아가야 되는데 먼저 차가 한 칸 들어서서 병을 위협하고 내려와서 묶어버립니다. 묶어버리죠. 이거 더 악수죠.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전에 대차 후에 포가 돌아갔어야 되는데 무조건 좀 더 후반부를 기대하려면은 절대적인 수순이었죠. 이게 돌아갔어야죠. 이렇게 돌아갔어야 되는 국면이었는데 이게 빠지면은 오히려 후수가 됐죠. 병을 달라고 하면서 후수가 되고 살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포를 달라고 하니까 여기서 점수 벌어지면 이제 역전이 안 되니까 이렇게 왔는데 계속해서 한 박자 걸고 빠지고 걸고 빠지고 이런 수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양귀마 선수 대 귀마 후수 장기죠. 마찬가지로 양귀 귀마 쪽 졸 쓸고 가야죠. 쓸고 그리고 마진출. 보통 요즘 이 유행이 양귀마 선수를 만나면은 뭐야, 면상장기인가요? 면상은 양귀마의 밥이지. 보통 그렇습니다. 면상은 양귀마에 꼼짝 못해요. 일반적으로. 면포 안착하고 어잉? 면상이 아니네요. 자, 면상이 아닌데 그렇다면 졸 밀고 천천히 지금 심포진으로 두는 거죠. 한마디로 이렇게 두는 건데 양귀마는 마찬가지로 제가 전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의 진마 쪽 공략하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거든요. 가장 쉬워요. 그쪽 공략하는 게 가장 쉬운데 봅시다. 일단은 마 진출해서 양귀마 형태를 갖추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빠르게 대처할 수도 있다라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런 것 같고, 차 한 칸 살랑 들고 귀상 진출하고 지금 중앙병 좌로 쓴 여기를 겨냥 한번 해놓고 지금 견마를 찬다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견마 차서 대응한다는 것으로 보이고 좌변조 열고 가겠습니다. 이게 보통 조를 좌로 붙여서 차가 이 세 번째 줄 자리 잡고 두는 게 일반적인데 지금 상대가 이거 분명히 거의 100% 견마라는 뜻이거든요. 견마 찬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세 번째 줄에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좌변줄 열고 천천히 압박하는 장기로 전략을 좀 바꿨습니다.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조금만 길게 좀 보고 갈게요. 약점이 온 것 같아서 지금 수읽기를 한번 해보는데 느낌이 싸해요. 얘 약점이 지금 존재하는 것 같아. 때려. 공격적으로 두겠습니다. 공격적으로 때려. 차가 포를 잡으면 차가 병 잡고 상이 졸 잡으면 차가 병 잡고 난타전. 느낌이 딱 왔습니다. 초가 좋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수읽기를 조금 길게 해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 뭐야? 네, 주포진이 워낙 많습니다.